안녕하십니까, 로또 체리입니다. 자, 이 끝이 전국민이 만인들이 보는 만인수로 되고 있죠. 이 끝이 만인들이 보는 만인수다. 몇 주멸이니까? 칠 주멸이니까. 그쵸? 그쵸? 이 끝이 인기 짱입니다. 인기 짱, 최고 짱의 짱짱. 완전 짱입니다. 그래서 이 끝이 칠 주멸이라서 음, 보통 평균적으로 그 오랫동안 안 나오게 되면은 잘 나와야 일 점 오 수, 두 수고 한 수밖에 안 나온답니다. 물론 언제든지 바뀔 수는 있습니다. 로또가 하도 지랄해서, 아니 입에서 이제 지랄이라는 게 붙었습니다. 자, 그런 거고, 뭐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 다들 바쁘실 겁니다. 자, 몰아치기 공부, 벼락치기 공부 하셔야죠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제가 이번 주에는 강수번호를 내서 엄청나게 강조를 했습니다. 강수번호가 어떤 번호다? 기똥차게, 기가 똥을 차게 좋은 번호였고 잘 나오는 번호였습니다. 그 번호들 앞으로 이제 강조 거의 좀 안 하려고 하니까 그 번호들 어떻다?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매달마다 올려드리죠. 그쵸? 매달마다 올초되면 올려드립니다. 그 번호들을 어떻다? 오, 사정없이 째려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아셨죠? 그리고 그런 번호들은 어, 한 게임 정도는 넣어야겠다. 자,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멤버십 오시는 꽃님 회원님들, 아니면 이제 다음 달 또 단기나 연장하실 그 회원님들, 강수번호 어떤 번호다? 엄청 좋더라. 아주 너무 이뻐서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더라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들 잘 보셔요. 자, 회원님들 잘 보셔요. 저번 주에 해뜰날 일 타, 이 타 용지가 어땠나? 제가 색칠한 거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아우, 뭐 뚜껑 열려. 뚜껑 열리실 겁니다. 자, 보셔요. 왜 그런지. 자, 일 타 용지입니다. 저번 주 해뜰날 일 타 용지 색칠 번호 딱 두 수밖에 안 했죠. 제 색칠 많이 안 하잖아요. 색칠 많이 한다고 그거 답이던가요? 머리만 아파요. 복잡해요. 자, 저번 주 또 봅시다. 이제 이 타 용지 들어갑니다. 여러분, 이 타 용지 들어갔는데 제가 색칠을 할 때 뭡니까? 그 주변수를 봐야 된다고 그러죠. 주변수. 자, 주변수 보세요. 여기, 여기. 십이, 십삼, 십사에 여와 삼연번과 상관없는 번호 팔 번 나왔죠. 자, 십이, 십삼, 십사에 여기와 상관없는 번호 이십팔 번 나왔죠. 자, 여기는 안 나왔습니다. 사십이 번까지 봤는데 여기는 안 나왔어요. 일 타, 이 타 용지 안에 지금 번호가 몇 개 있다? 다섯 수 중에서 네 수가 나왔어요.
아마 지금도 계속 다른 데서 엉뚱한 데서 아마 찾고 있을 겁니다. 항상 번호는 어떻다? 가까이 있더라. 더 이상 이제 말씀 안 드립니다. 자, 왜 해뜰날 용지가 왜 중요한지 보여드렸습니다. 색칠할 때 여러분께서 여기서만 찾지 말고 주변수로 보셔야 됩니다. 이 주변수 이거 있는 거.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자꾸 점점 더 주변수만 볼 겁니다. 한수 찾기가 여러분 하늘의 별 따기 아니지 않아요? 일주일에 한수 백 퍼센트 고정수로 찾는 사람들 과연 계실까요? 쉽지 않습니다. 저도 자신 없어요. 아, 이 번호 무조건 백 퍼센트 나온다? 나오긴 개뿔 나와요? 안 나와요. 어쩌다 한번 열 번에서 했을 때 한 두세 번 맞출까 말까 합니다. 그 정도로 어려워요. 자, 저번 주 해뜰날 일 타, 이 타 용지 복귀 올려드렸습니다. 보시라고 제가 어제, 어제 그제 올려드렸어요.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또 복귀 때 또 다시 방송할 겁니다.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금요일입니다. 오늘 금요일 해뜰날, 자, 자동 여섯 장입니다. 빨리빨리 넘어갈 겁니다. 자, 여기서 보셔야 할 때 거 한 군데 있죠? 씨디 한 군데 보시면 됩니다. 자, 넘어갑니다. 또 볼 거 있나? 어디, 어디? 원래? 얼렐렐렐레? 엄마마마? 아, 자르면 연번 나오겠다. 어, 그러네요. 자, 씨디 보시고 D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넘어갑니다. 자, 여기선 또 뭐가 있을까요? 자, 이 끝이 대세라고 하는데 원래 십이 번 보소, 자리 보소. 아따 참말로 완전 어렵네. 사십이 번이 한 마리 두 마리고. 자, 그렇고 또 어디 보여야 될 게 보고가 있나? 봅시다, 봅시다. 쭉쭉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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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음, 연결된 데가 어디 있나? 아, 여기도 있네요. 원래 이 끝들이 이렇게 이쁘게 썼는데야. 자, C, B하고 C 자동 오구육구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넘어갑니다. 자, 세 번째 용지 올라갑니다. 근데 잘 나, 잘 나오면은 두수, 아니면 멸일 겁니다. 자, 봅시다. 세 번째입니다. 해뜰날 세 번째 용지입니다. 어디 볼 때 특이한 데 있나? 어디 어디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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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이십사, 이십오, 삼십오 긁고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. 원래 굽굽 보는데 굽굽 딱 걸려있네. 자, 비씨. 자, 삼구사구 보시기 바랍니다. 거기서 좀 보시고. 나머지는, 어, 나머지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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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러네. 나머지는. 자, 어, 거기 볼 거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갑니다.
네 번째, 네 번째, 네 번째 장에서 볼 게 뭐가 있냐. 어, 사끝이 지금 삼, 쓰리동끝으로 나왔네. 사끝의 끼임 번호 일삼이오 십삼, 십사 연번이죠. 제가 이수반자 때 들고 왔던 번호죠. B번도 자, 제가 이수반자 때 들고 왔던 번호죠. 어디 보자. 연결되는 게 있나 보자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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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음, 여기서는 없는데 보는 번호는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안 보실 텐데 제가 보는 번호 여기는 눈에는 띄어요. 근데 여러분들 보기 좋게끔 저 어떤 어떤 모양을 갖다 이루고 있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. 저는 특이한 모양 안 보죠. 한 두세 가지밖에 보자 말씀 안 드려요. 그, 그, 그 많아봤자 그 나오지도 않는데, 물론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. 다 뭐야. 다다익선이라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. 그 안에서는 나오겠죠. 하지만 그 안에 그 많은 가운데서 하나 찾기가 더 힘들죠. 그래서 저는 많이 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. 왜? 빠른 길, 지름길, 편안한 길, 쉬운 길, 그런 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다섯 번째 용지 갑니다. 아, 다섯 번째 용지 봅시다. 십사, 십오, 십육. 자, 보고 있는 번호가 걸려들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 자, C자동이 삼연번. 또 특이한 거 뭐가 있나 볼까요? 특이한 게 뭐가 있나요? 이, 사, 이, 사, 사, 십사, 이십사, 삼, 사십사, 삼십사는 안 보이고 십사 번이 저기 사구에도 하나가 있네요. 이자동 보시면 이렇게 되면 또, 또 특이한 거 있나? 걸린 거 또 있나 볼까요? 어디 봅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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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봅시다. 안 보이네. 자, 이렇게. 자, 제가 딱 그려드린 거는 거의 없죠. 한 열에 삼연번 아니면은 두 개 열에서 삼연번, 사연번 밖에 없죠. 제가 많이 그림 그리든가 색칠하든가 아니요. 많은 거 필요 없습니다. 머리만 아파요. 그거 나오지도 않는 거 보면 뭐합니까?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용지입니다. 여섯 번째 용지. 어, 음, 칠 번, 팔 번, 십 번 빠진 번호 있고. 자, 삼십 번 때 원래 어, 삼십일 번 사중복이네.
삼십일 번 사중복이다. 그렇고, 자, 볼 번호들 또 뭐가 있나, 뭐가 있나. 특이한 것 같다. 십 번대가 좀 위치를 하네. 십 번대가 여기서 마지막 여섯 번째 장에서는 단번대가 센데 십 번대가 와 있네. 십 번대가 또 꼴까닥 하려나. 자, 여기서도 그러네. 진짜 십칠, 십팔, 십구 삼연번이 있죠? 자, 삼연번 저렇게 있을 때는 뭐다? 거기서 번호에서 한 수, 한 수 아니면 그 주변 수를 보게 된 겁니다. 십팔 번도 자, 삼중복이는 삼십일 번은 사중복이고, 자, 영상 끝났습니다. 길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 보이던가요? 안 보여요. 보면 볼수록. 그냥 간단한 게 좋습니다. 자, 그렇고, 자, 이번 주 날 영순위 번호 삼수 있더라. 삼수. 근데 지금 일 주차, 이 주차 안 나왔다. 삼 주차, 사 주차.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반드시 나왔어요. 한, 지금 한 이, 삼 년치 자료를 갖다 했는데, 한 달에 한 번, 한 수 내지 두 수는 무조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삼 수가 남아있는데 지금 저희 삼 주차 옵니다. 아직 이 주 동안 안 나왔어요. 그래서 한 수 보셔야 되고, 제가 강수 말씀드리죠. 강수 어떻다? 보셔야 된다. 그 번호가 어떤 번호다? 영순위 번호와 쌤쌤인 번호입니다. 아셨죠? 자, 그리고 음, 더 부탁할 것은 뭐냐면 없습니다. 일 타부터 사 타 형전에서 너무 잘 나와요. 그냥 단순하게 했던 거를 잘 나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그거 보시기 바랍니다. 회원님들께서 보실 때 뭐다? 일 타부터 사 타 용지, C스페이스, 해뜰날 이런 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 안에 당번이 있습니다. 왜 오늘 번호들 쫙 나와요. 뭐 뜨고 뭐 뜨고 뭐 뜨고 내일 가면 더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번호인가 저 번호인가 이 산인가 저 산인가 이것인가 저것인가 괜히 망설이지 마시고 번호 들어오면 물어보지 마자. 물어보지 말고 다른 사람 주변수도 물어보지 말고 그냥 들고 가랍니다. 때려주기도 들고 가는 겁니다. 천 어떻다? 그 번호 천 원 정도는. 그 번호가 나중에 알고 보면 당번일 때가 많습니다. 어, 이 번호 재수래. 어, 저 번호 재수래. 그 번호 약수래. 어, 이 번호 몰림수래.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천 원은 어떻다? 앞뒤 안 보고 그냥 들고 가는 것입니다. 정답입니다. 자, 저는 일요일날 C스페이스 구했을 때 일 타 사 타 용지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떻다? 번호는 앞에서 봤던 번호들, 처음 봤던 번호들이 더 잘 나오더라. 지금 번호들 엄청나게 많이들이 보는 번호들 몰리고 있죠? 그 번호들 글쎄 나올까요? 확률상 나온다면 뭐다? 한 열 번 봤을 때 한두 번입니다. 그리고 그 번호들은 어떻다? 다 돼지더라, 죽더라, 다이더라, 아웃되더라, 재수더라, 오답이더라.
그러니 처음에 봤던 번호 아니면 여러분께서 보신 번호가 정답일 수 있습니다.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들고 가는 겁니다. 그게 정답입니다. 자, 이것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저는 어, 돌아온 일요일날 이제 마지막 사 주차로 달려옵니다. 사 주차. 그래서 이번 주에는 또 어떤 변수가 나올지 관건인데, 자, 이 끝들 많이들 얘기한다. 그런데 많이들이 지나치게 보는 번호도는 어떻다? 어, 꼴까다. 꼴까다. 많이들이 보는 수가 있는데 이게 로또 하신 분들이 있는데 몰아치기라기 때문에 한 사람에서 그냥 오천 원, 만 원이 아닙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금액이 아니고 백 단위로 들어갑니다. 백 단위. 그래서 한 사람의 몰아치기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일당 백입니다. 일당 백은 안 되겠지만 거의 일당, 아, 일당 백 되겠네요. 적게 사신 분들 많아요. 오천 원치 주세요. 자, 오천 원 자동. 그 토요일 여러분께서 그 용지 구할 때, 자, 오천 원 자동 주세요. 만 원 자동. 잘 사야 만 원이고 보통 적게 사면 오천 원입니다. 그런데 한 사람이 그 번호에 어떻다? 백 단위로 갑니다. 일당 백이 더 되는 거예요. 못 이겨요. 다구리한테 장사 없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저는 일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